오늘은 암사동 역사박물관에 왔어요. 송이랑 역사를 공부하러 온 건 아니고 반려견 놀이터를 운영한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일단 주차를 하고 건너편에 있는 행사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서 행사장을 좀 둘러봐야겠어요. 여기가 놀이터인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여기 40마리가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잘 통제해 주시겠죠. 귀여운 입간판도 행사장 옆에서 캐리커처를 무료로 그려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뛰어가서 바로 부탁드렸습니다. 차프로 밑그림을 그리시고 붓펜으로 덧칠을 하시는데 그림이 정말 순식간에 만들어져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 높이가 있구나.
들어가서 바로 줄 안 풀 거예요. 그럼 흥분도가 더 높아지고 반응 생길 수도 있어서 들어가서 조금 여기서 익숙해진 다음에 차분해진 다음에 풀겠습니다. 네네. 들어가세요.
생각보다 운동장에 여유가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강아지들이 대부분 구석에서 쉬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 다 소형견종이라 같이 놀기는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이. 그래도 비슷한 체구의 웰시는 송이 장난을 잘 받아주네요.
우리 송이가 다른 강아지랑 인사하는 거는 정말 좋아해요. 단지 뒤를 허락해주지 않을 뿐이죠. 오프리쉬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하기로 했는데 오프리쉬 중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영상은 찍을 틈이 없어서 좀 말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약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송이가 어떤 다른 강아지를 쫓다가 그 강아지가 이제 도망을 가게 되었는데, 근데 송이가 훨씬 빠른 거죠. 그래서 그 강아지가 결국 계속 도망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도 이제 송이를 말리고 저희도 이제 송이를 말리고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물림 사고나 그런 게 있었던 거는 아니고, 아무래도 강아지 견주분께서는 조금 마음이 불편하셨겠죠.
하자.
그래서 표정도 되게 안 좋으셔가지고
똥은 쌌어?
좀 그렇게 됐습니다.
응가도 안 했어.
저희는 송이가 다른 강아지 만나서 노는 거 많이 봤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때 바로 알긴 했죠. 그런데 이제 3, 4kg나 될 법한 이제 작은 강아지가 나 죽어라 하면서 도망가는데, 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송이 잡고 그냥 그 강아지 견주분께 이렇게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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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제 앉아서 쉬던 사람들도 이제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러면서 다 일어나가지고 웅성웅성 거리는데, 거기에 있기가 힘들더라고요. 스태프분이 따라 나오셔서 여러 가지로 안내를 해주셨어요. 이제 8km까지는 대형견 시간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조금 허탈했어요. 이제 저도 이제 송이가 이제 소형견들하고 놀 때 트러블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대형견 시간에 오고 싶었거든요. 되는 줄 알았으면 대형견으로 신청했을 텐데 좀 아쉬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댕플에 또 오게 된다면은 대형견으로 신청해서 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둔감화 교육도 권해주셨는데, 저는 송이가 중대형견들하고 같이 서로 쫓고 쫓기면서 이제 플레이보드 하면서 으르릉 거리면서 이제 이렇게 술래잡기 하듯이 노는 거 보면은 이제 정말 이제 아빠 미소 지어지거든요.
송이야,
저는 이렇게 송이가 그렇게 쫓기도 하고 쫓기기도 하면서 뛰어놀고 그런 강아지가 되기를 바래가지고 둔감화 교육을 계속하면서 작은 강아지들과의 접촉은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송이야, 송이야,
상대가 겁먹은 걸 보고 멈추는 게 송이에게는 아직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대형견들하고 지내면서 같이 이제 연습도 하고 그러면은 송이도 작은 강아지를 배려하는 법을 배우지 않을까요? 너무 어두운 얘기만 한 것 같네요. 기분 좋은 소득도 있었어요. 그건 아까 이제 그린 캐리커처. 좀 울적한 마음에 이제 그림 한번 쳐다보니까 마음이 조금은 풀어지더라고요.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액자로 걸어서 방문 앞에 걸어두었습니다. <laughs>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송이 기다려. 먹어, 먹어. 기다려. 옳지.